형 안녕.
오빠 오늘도 화이팅! 식스팩 빨리 보고 싶어.
Surprise, motherfucker.
누렁이 오늘은 6일차입니다.
올라간다. 좋아, 계속 버틴다. 더 버티도록. 잘했다. 배에 힘주는 거 잊지 말고. 자, 줄 잡고 다시 시작. 각도 좋다. 좋아. 꽤 유지하는군. 내일부터는 강도를 올려보자.
오빠 그 음료 매일 먹기 힘들겠다. 그래도 먹어.
형아, 오늘은 과연 들어갈 것인가? 아! 형, 내 머리 위로 떨어졌어. 내일은 잘해봐봐.
누렁이, 이제 마신 음료가 3단으로 쌓이네요. 120일 뒤에 멋진 복근 응원해요.